반갑습니다. 부산 북구에서 배달 커넥트를 하고 있는 구포삼촌입니다. 오늘은 배민 라이더스 스쿨에서 교육 중인 노인들 어르신들에게 배달 교육을 하는 것에 대해서 삼촌의 생각을 좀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배민 라이더스 스쿨 관계자분들, 즉 교육을 하시는 분들의 아버지, 어머니 혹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배달을 한다고 해도 시킬 겁니까? 솔직히 최대 시급이 이만 원이라는 달콤한 기레기들의 기사로 꼬셔가지고 교육을 하는 게 바람직한 행동입니까? 최대 시급이 이만 원이라고 명시를 해두면 일반적으로 바라볼 때 시급이 이만 원이다 라고 인식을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오토바이를 타고 배달하는 저도 이만 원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니, 요즘 단가로는 미션을 제외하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혹여나 저희 어머니께서 용돈 삼아서 교육을 이수를 한 후에 배달판에 뛰어든다면 말리기도 하겠지만 정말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플랫폼에 대한 반감이 배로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상점에서도 좋아할 리가 없으며 고객 입장에서도 좋지 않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왜 이런 교육을 실시를 하는 겁니까? 배달을 하는 도중에 길에서 어르신들이 굽은 그 등허리에 배달 가방을 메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도보 배달을 한다는 생각만 해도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우아한 형제라는 기업은 정말 인류애라는 게 전혀 없는 기업인 겁니까? 시니어 교육 중에 일정 소득이 올라가게 되면 기초생활수급자 및 각종 시니어 혜택들이 취소가 된다는 것도 교육 내용에 포함을 하고 계신가요? 이미 배달판은 도보, 자전거, 킥보드, 전기자전거까지 합류를 시켜서 산재 사고율을 충분히 갱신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들의 부모님, 조부모님 분들까지 길에서 객사하게 만들 겁니까? 인류애를 논하기에는 말이 통하는 기업이 아니니 제발 본인들 부모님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교육을 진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엄청나게 큰 용기가 됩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